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테넷을 보신 분들, 그런데 약간 내용이 살짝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그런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이고요. 혹은 테넷을 아직 보지는 않았지만 또 많은 사람들 말로는 조금 어렵다더라. 그래서 약간 이 정도는 내가 이해하고 어, 보러 가겠다. 그 정도 마음의 준비가 되신 분들만 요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넷의 이야기 구조가 어떤지만 아셔도 사실 이 영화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스포일러는 아니지만 이 영화의 이야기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간단하게 다른 영화들과 비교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리뷰에서 어, 비교해드렸던 영화들이 백투더퓨처, 터미네이터, 루퍼, 그리고 어벤져스 엔드게임 요런 영화들이 있어요. 요런 영화들과 비슷하지만 테넷은 조금 다르다. 그 이야기 구조부터 한번 알아보실게요. 백투더퓨처입니다. 이곳이 과거, 그리고 이곳이 미래라고 가정을 하면 백투더퓨처는 사실 미래에서 어떤 이야기가 벌어지고 있다가 과거로 가서 이곳에서부터 새롭게 이야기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과거에서 이런저런 이런 일들을 겪다가 자칫 잘못해서 요 원래 미래가 아닌 다른 미래로 갈 수 있는 이야기를 막기 위해서 원래의 미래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가는 이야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과거에 내가 어떤 일을 벌였을 때 미래가 달라질 수도 있고, 또 이런 일을 벌였을 때 미래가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여러 가지 가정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럼 루퍼도 마찬가지죠. 루퍼 역시 과거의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 미래에서도 어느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순간에 짠 하고 만나는 순간이 오죠. 마찬가지로 루퍼에서도 어, 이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동안 여기서 만약에 이상한 일을 벌이면 이렇게 또 달라질 수도 있고, 또 여기서 이상한 일을 벌이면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과거에 끼친 어떤 영향이 미래에도 영향을 주는 그런 이야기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터미네이터는 어떨까요? 터미네이터는 영화에 나오지 않는 미래의 어떤 순간에 뿅 하고 과거로 터미네이터 혹은 인간이 찾아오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아주 단선 구조의 영화입니다. 여기서 어떤 일을 벌였든 여기서 어떤 일을 벌였든 사실 여기에는 영화 속에 등장하지 않은 이 가상의 미래에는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죠. 그래서 터미네이터는 여기서 이런 일들 때문에 미래에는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러면 미래에서 또 이렇게 오는 건가? 또 오는 건가? 또 오는 건가? 하는 반복적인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어떨까요? 엔드게임 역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을 막기 위해서 과거로 돌아가는데, 이 과거가 이곳에 연결된 과거가 아니라 사실은 다른 과거, 다른 과거, 다른 과거, 다른 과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각자가 일들을 해결을 하고 다시 미래로 쭉 점프를 해서 원래의 미래의 이야기로 진행을 시키는, 그래서 여기에는 각각의 우주가 평행우주다라는 설정인 거죠.
자, 그러나 테넷의 이야기 구조는 조금 독특합니다. 마찬가지로 테넷은 시간을 거꾸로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야기가 진행이 되다가 다시 과거로 가고, 또 여기서부터 다시 또 이야기가 진행이 되다가 과거로 가고, 또 이야기가 진행이 되다가 또 과거로 가고, 그리고 이 이야기가 사실은 영화 속엔 등장하지 않는 먼 미래의 누군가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실 때 다른 영화처럼 여기에서 벌어진 일이 이 미래에 큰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요만큼 갔다가 또 요만큼 갔다가 또 여기서 요만큼 갔다가 또 여기서 또 이만큼 갔다가 또 여기서 요만큼 갔다가 또 요만큼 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뒤로 갔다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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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면서, 예를 들어서 요런 포인트에 있을 때는 관객들이 지금 요 이야기가 요만큼 돌아온 이야기인지 아니면 요만큼 돌아온 이야기인지 요만큼 돌아가다가 여기서 걸린 이야기인지 여러 개의 이야기가 교차되고 있죠. 그래서 어, 기존의 다른 미래와 과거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시간여행 영화들과는 좀 다른 구조입니다. 즉 여기서도 결국에는 한 가지 이야기예요. 결국에는 하나의 이야기지만 이 돌아가는 왔다 갔다 하는 시점이 중간에서 조금 뒤로 갔다가 중간에서 좀 한참 뒤로 갔다가 또 중간에서 또 중간까지 뒤로 갔다가 이런 식의 이야기 구조라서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테넷 역시 뭐 이야기 구조가 여러 개가 아니라 사실은 이야기가 결국에는 하나일 뿐이에요. 네, 결국엔 결국엔 하나일 뿐이니까 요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영화를 보는 데 있어서 아, 대충 요런 느낌이구나 정도를 어, 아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오늘 간략하게 그림으로 이야기의 형식이 요런 형식이다라는 걸 알려드렸는데 요게 조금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면 댓글로 궁금한 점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영화 리뷰 혹은 해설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